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여러분, 용서를 실천하는 삶을 현재 살고 있습니까? 삶을 몇십 년 살아오신 분들은요, 용서가 쉽지 않다는 것을 아마 체험적으로 그렇게 잘 알고 계실 줄로 압니다. 평생 목회를 한 칠순의 노목사님조차요, 사소한 감정 싸움의 결과로 인한 친인척 간의 잘못을 눈에 흙이 들어와도 절대 용서를 못한다고 분노하며 내뱉는 말을 제가 예전에 들은 적인데 참으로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유튜브 시장 또한 너무나 혼탁합니다. 사실 전 그런 유튜브 혼탁한 유튜브 시장을 바라보면서요, 복음사역을 중단할까 하는 유혹을 사실 그동안 여러 번 겪었습니다. 사실 멘토로부터 설교나 메시지를 듣는 것보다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스스로 성경 말씀을 읽고 찬양하고 기도를 해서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직접 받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 이런 좋은 방법이 있다고 권면드리고요, 저는 유튜브 시장을 떠날까 하는 그런 생각도 사실 여러 번 했다는 겁니다. 복음 사역을 하는 목적으로 유튜브라는 첨단 문명의 이기를 사용해서 순수한 복음 사역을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길 잃고 방황하며 잘못된 멸망의 길을 걷고 있는 한 영혼이라도 구원, 그렇게 해서 구원의 길로 만약에 인도할 수만 있다면요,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목사, 선교사, 전도사라는 등의 이름으로 유튜브를 개설하고 그렇게 복음 사역을 하려고 시작해서 그렇게 복음 사역을 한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서로 욕하고 비방하고 싸움을 하는 이 혼탁한 유튜브 복음 사역 시장을 보면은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저들에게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이 항상 듭니다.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댓글조차 비난이나 그런 욕설, 그런 비판의 악성 댓글은 다른 채널에 들어가서 달지 말라고 제가 늘 그렇게 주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아주 사소해 보는요, 그런 그 댓글 말입니다. 그런 악성 댓글조차요, 하나님이 죄 없다 아니하신다고 저는 분명히 그렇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성화를 추구하며 성화, 그러니까 거룩함의 길을 걸어야 하는 성도는요, 자신의 생각까지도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혹시라도 부족한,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 책망받을 만한 그런 일이 없을지를요, 자신을 늘 성찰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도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온전치 않아서요, 부끄러운 것들이, 그런 잘못들이, 죄들이 아마 많이 드러날 겁니다. 혼탁하고 온갖 쌍욕이 난무하면 그 불신자들의 그런 채널보다요, 더 못한 일련의 많은 그 유튜브 복음 시장을 바라보면은요, 정말 회의감이 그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 구독자님들은요, 그런 채널을 구독하고 그런 메시지를 토-, 그 들을 때요, 자신의 그 영혼이 얼마나 혼탁해지고 피폐해지는가를 염두에 두시고요, 앞으로 삼가하시고 멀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재밌는 거는요, 그런 욕설이 난무하고 비방과 비판과 그런 데모하러 다니고 교회 앞에 가서 데모를 하고 그렇게 하는 그런 채널의 구독자들이요, 수만 명씩 된다는 겁니다.
과연 저들은 성도일까 하는 그런 그 의문이 들 정도로 저는 정말 회의감이 듭니다. 왜냐하면은요, 성도라면 반드시 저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도저히 저렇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욕을 하기도 하고요, 악성 댓글을 달고요, 비판하고 그렇게 서로 싸우고 그렇게 하는 것이, 그렇게 함으로써 스트레스가 풀리고요, 신앙에 도움이 되는, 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연 그래서 저럴까? 아니면 저들은 무엇이 잘못되었을까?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그런 현상들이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그런 채널들을 구독하고 있다면은요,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라도요, 여러분의 영성을 위해서요, 신부의 영성은요, 그런 데 들어가서요, 여러분이 함께 비판하고 싸우고 욕하고 데모하고 그렇게 하고 하게 되면은요, 여러분은요, 신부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사람을요, 예수님의 신부로 선택하시지 않습니다. 자신의 영성을 위해서라도요, 휴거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그런 채널은 여러분 멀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용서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용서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요. 시간 관계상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를 해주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사백구십 번 용서하고 사백구십일 번째부터는 용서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는요, 무한히 용서를 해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한두 번 용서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요, 무한히 용서를 해야 한다. 참 지키기 어려운 말씀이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그렇게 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용서하시지 않으신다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상처를 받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억울한 일도 사실 많이 당합니다. 모함도 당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수많은 상처를 사람으로부터 그렇게 받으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상처가 없는 사람은 아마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들은요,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상처를요, 사랑하는 양떼들로부터 그렇게 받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상처를 받아서요, 마음이 아파하는 그런 목회자들 저는 많이 봅니다. 문제는 이 모든 상처가요, 자신과 가장 가까운 이들로부터 그렇게 받는다는 데 있다는 겁니다. 부모로부터 받는 경우도 있고요, 자식으로부터 받는 경우도 있고요, 자신이 목회하는 양떼들로부터 그렇게 목회자들은 받고요.
샐러리맨들은 직장의 동료나 상사들로부터 그렇게 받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로부터 상처를 받는가 하면은요, 사랑하는 남편으로부터 그렇게 상처를 우리는 보통 받습니다. 그렇게 가까운 이들한테 우리는 상처를 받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상처가요, 하나둘 쌓이고 깊어지고 심해지면은요, 결국 자신을 파멸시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결국 멸망의 나락으로 자신을 이끌고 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상처들이 쌓이고 쌓여서 곪아 터질 때가 되면은요, 내성적인 성격의 사람은요, 화병이 생기고 실제 화병이 깊어지면 육체적인 병까지 생깁니다. 그리고 내성적인 성격의 사람은요, 대개 우울증이 생기고요, 그 우울증이 결국은 자신을 자살로 몰고 가게 하는 그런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외향적인 성격의 사람은요, 잘 견뎌내는 것 같지만요, 분노 조절 장애가 생기고, 생기고 만다는 겁니다. 분노 조절 장애가 생겨서요, 결국 타인에게 또다시 자신이 받은 상처를 전가해 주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해자가 다시 가해자가 되는 그런 결과를 낳습니다. 그러니까 피해자가 다시 가해자가 양산, 가해자를 양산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겁니다. 정말 너무나 무서운 일입니다. 상처가 그렇게 무섭다는 겁니다. 진정한 용서를 통한 그 내적 치유가 되지 않으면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요, 이 상처는 결국 결정적인 순간에요, 폭발을 해서요, 자신을 파멸로 몰고 갑니다. 그리고 성공 직전까지 갔다 할지라도요, 단 한순간에 풍지박살 나버립니다. 그리고 그 단체나 그 모임들이 그 깨져버립니다. 그리고 실패를 가져오게 됩니다. 성공에서 바로 실패가 바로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처가 그렇게 무섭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을 치유한다고 해서 요즘 보면은 그 내적 치유 프로그램이 상당히 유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프로그램도요, 내적 치유 프로그램도요, 실은 십자가 앞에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치유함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 비결은요, 다름이 아닌 그 용서라는 겁니다. 용서가 바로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용서만이 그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그런 비결이라는 겁니다. 내게 상처를 줘서 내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 원수 중에 원수를 내가 용서할 때 그 상처가 치유된다는 겁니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난 저 사람을 절대 용서할 수 없어, 이런 마음은요, 결국 자신을 파멸로 몰고 가게 됩니다. 그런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으로요, 여러분이 만약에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서먹서먹해집니다. 그리고 결국은요, 좀 더 깊어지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결국은 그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단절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용서하지 못한다는 마음은요, 자신이 상처를 받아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서먹해지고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중에는 단절된다는 그런 엄청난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겠습니다. 무엇보다도요, 내가 용서하지 못하면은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그렇게 용서하시지 않으신다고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무섭고 엄청난 진리입니까? 이렇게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용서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내가 용서하지 못하면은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도요, 나를 용서하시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용서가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성경에 보면은 그 돌에 맞아서 죽어가면서도요, 스데반 집사는 자신을 돌로 쳐 죽이는 그런 무리를 용서하면서 그렇게 죽음의 순간을 맞고 있지 않습니까? 욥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조롱하면서 핍박하는 세 친구들을 그렇게 용서를 하면서요, 그 친구들을 위해서 빌었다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그러니까 욥은요, 자신을 조롱하고 핍박했던 그 친구들을 위해서요, 그렇게 중보 기도를 해 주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를 해줄 때요, 하나님께서요, 욥에게 그전 소유보다 갑절의 축복을 욥에게 주었다고 욥기 사십이 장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위에서요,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렇게 용서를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시고요, 실천해 보여주시고 떠나셨다는 겁니다. 결국 용서는요, 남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 자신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내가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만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요, 이 죄 많은 나를, 이 죄 많은 나를 용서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데반 집사도 예수님도 죽음의 순간까지요, 용서를 그렇게 몸소 실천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그렇게 용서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용서는요, 그냥 마음으로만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진정한 용서는 말입니다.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원수 같은 사람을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게 하는, 꿈에서까지 찾아와서 악몽을 꾸게 해서 내가 잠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게 하는 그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 원수 같은 사람을요, 내가 축복기도 해줄 수 있는 경지까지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 원수를 내가 축복기도 해줄 수 있어야만이 진정한 용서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저 또한 이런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전에요, 잠을 자다가요, 악몽을 꾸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찾아와서 괴롭히니까요. 그렇게 잠자가도 벌떡 일어나서 고함을 치면서 벌떡 일어난 적도 여러 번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저도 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을 위해서 축복 기도를 해주는 순간부터요, 그런 악몽을 꾸지 않았다는 겁니다. 진정한 용서는요, 그러니까 원수 중에 원수, 여러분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을 위해서요, 여러분이 축복 기도를 해줄 수 있는 경지까지 여러분 가야 합니다. 그래야만이요, 진정한 용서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도 꼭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만 합니다.
용서가 쉬운 것은요, 분명히 아닙니다. 저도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그렇게 있었습니다. 꿈속에까지, 오죽하면요, 악몽까지 꾸면서요, 꿈속에까지 찾아와서요, 괴롭히는 그런 꿈을 꾸겠습니까? 그래서 잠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게 하는 여러 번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위해서요, 지금은 축복 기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대단하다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은요, 그런 사람조차도요, 그런 원수조차도요, 여러분의 상처를 주는 그런 사람조차요, 원수 중에 원수라도 여러분이 용서를 해줘야 합니다. 그것은요, 그 사람을 위해서 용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용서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용서를요, 무한히 해줘야 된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결국 용서는요, 자신을 위해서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성도의 용서하는 삶에 대한 메시지를 이렇게 전합니다. 자신에게 상처를 준 그 원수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우리는 반드시 용서를 해주어야 합니다. 용서를 해야만이요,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께 용서함을 받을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명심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야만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서먹서먹해지지 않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지 않는다는 사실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이요, 하나님의 축복이요, 갑절로 여러분에게 임한다는 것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스데반처럼, 욥처럼요, 예수님처럼요, 우리도 용서를 그렇게 실천하는 그런 삶을 반드시 살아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